안녕하십니까, 로열라입니다. 예. 제가 전 시간에 뭘 했죠? 이란에 40여 년 전에, 그러니까 1979년 80년 전이죠. 팔라비 왕조가 있었죠. 친미자 정부였는데 그때는 이란 여성들이 뭘 했습니까? 미니스커트 입고 대학도 다니고 마음껏 다녔었죠. 거리를 활개치면서 우리나라랑 비슷하죠. 윤복희 씨가 이제 7, 80, 70년대에 뭐 물론 이제 유신 정권 때 단속을 했지만, 근데 결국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이란 여성들이 시아파 그 호메이니 때문에 그 자식이 이슬람 혁명 일으켜가지고 결국은 그 자유를 다 박탈당해가지고 지금 부르카 뭐 히잡 이런 거 차도리 이거 쓰고 가지고 얼굴 가리고 있죠. 닌자처럼. 예. 마스크는 똑같지 않습니까? 그게 결국은 남자로부터 보호하려고 그런 것들 씌우는 거죠. 율법에 의해서, 이슬람 율법에 의해서. 그렇지 않습니까? 그거랑 마스크랑 뭐가 다르죠? 똑같다는 얘기를 했었죠. 예. 뭐 지난 것들은 뭐 더 이상 얘기할 거 없고요. 자, 저는 이제 IMF 세대죠. 여러분도 뭐 저는 94학번이니까 여러분도 98학번 이런 때가 있을 거예요 아마. 참 이게 저는 잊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아마 어르신들은, 저보다 더 있던 어르신들은 6.25를 생각했지만 저는 IMF가 굉장히 컸어요. 한국이 완전히 이 앞뒤가 완전히 바뀌었다. 그리고 경제적인 식민지로 전락했다. 뭐 김대중은 뭐 IMF에서 탈출했다고 얘기를, 뭐 빚을 갚았기 때문에 탈출했다고 하지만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아요. 결국은 이것 때문에 한국이 식민지로, 경제적 식민지로 전락한 거죠. 예. 물론 뭐 6.25 이후, 6.25 때 이후에는 뭐 미국 식민지였지만 또 하나 뭐 뉴월드 오더의 식민지가 된 거죠. 예. 이럴 때 참 파란만장 동아 뭐 이런 은행들이 갑자기 무너지고 이런 일이 있었잖아요. 뭐 갑자기 하루아침에 뭐 길거리에 나앉게도 실업자가 막 생기고, 이게 왜 있었습니까? 보면은 김영삼이 경제 모르는 놈이 대통령 해가지고 OECD 가입하죠. 결국은 그래가지고 이게 저는 좋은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김영삼이 계속 얘기했던 게 뭡니까? 세계화 얘기예요. 그게 globalization이잖아요. 뭡니까? 신세계 질서를 일으키는 거죠. 예. 그게 국제 그 다국적 기업들이 한국을 침탈하려고 하는 거죠. 그때 당시에만 해도 한국이 법이 외국인 투자 같은 게 쉽지 않았었잖아요. 뭐 외국인들이 뭐 주택이나 이런 것들 사는 게 쉽지 않고 투자를 이제 못 하게 되니까 이제 문을 걸어놓은 거죠. 사실 이제 대원군처럼. 근데 이제 확 열려버린 거죠. 결국은 이게 그 운요 사건 이후에 강화도 조약으로 이제 일본에 완전히 그게 문을 개방하듯이 이렇게 돼버린 거죠. 결국은. 예. 완전히 이게 진짜 커다란 일이었죠. 지금 그 생각해 보면. 그쵸. 근데 지금 뭐가 터지고 있습니까? 공정3법이 있죠. 대기업들을 이거 옥죄는 거잖아요. 결국은 그러니까 이 뭐야 IMF는 뭡니까? 좌에서 우로 이동이죠. 예, 예전에는 그러니까 좀 뭐 노동자나 이런 걸 보여줬다면은 1996년 2월에 문민정부에서 뭘 했습니까? 복수노조 금지랑 이 고용을 완전히 그냥 정리해고라든지 파견근로자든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지금 비정규직이란 말 이런 것들 자체가 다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때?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대답할 거야. 아, 이 김영삼 정부 이거 민주당 이건 지금 뭐 국민의힘당이 그걸 가지고 있으니까 국민의힘당이 이 새끼들이 나쁜 놈들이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근데 그건 아니죠. 결국은 지금 12월 9일에 공정3법이 대기업 죽이는 이거나 공수처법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정보원법이나 경찰도 지금 이제 두 개 자치경찰제 나왔죠. 그런 것들 다 통과되죠. 지금 필리버스터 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국민의힘이. 결국에 어떻게 됩니까? 사회주의 그 전체주의 사회로 나가는 거죠, 완전히. 그러니까 이게 큰 커다란 질서의 흐름 속에서 하는 거예요. 제가 그 얘기 하잖아요. 무슨 얘기냐면 그 딱 그 뉴월드 오더 이 세력이 딱 그 박정희 전 대통령 세운 다음에 김대중이 항상 그걸 이제 그걸 견제하는 세력이 딱 이렇게 떴죠. 예. 그 다음에 뭐가 어떻게 됐습니까? 김대중이 딱 그 IMF 때 정권을 잡았죠. 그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그때 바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회의원 출마하고 그랬지 않았어요? 97년, 1997년, 98년도에 갑자기 나와가지고 18년 동안 어디 숨어 지내다가 나와가지고 그렇게 활동하지 않습니까? 그게 다 뭐라고 생각합니까? 좌우로 분단시켜가지고 남북으로 나눈 것도 상관없이 이렇게 사람들을 힘들게 만드는 거지 않습니까? 이때 싹 통과된 겁니다. 지금 1997년도가 IMF였는데 그 딱 전에 다 통과됐지 않습니까? 지금 이거 진짜 우리 다 힘들게 하는 거지 않습니까? 지금 노동 3권 이게 변형근로제 정리해고 이런 말을 몰랐죠. 우리는 무슨 말인지 그때 당시에는 뭐 무노동 임금 이건 이제 그 기업에 우리나라 기업을 위해서 하는 건 아니죠. 뭐 삼성이나 현대를 위한 건 아니고 그때 얼마나 많은 기업이 도전해 해태라든지 기아도 한번 망했었고 그 다음에 한보철강도 완전히 망했고 대우도 없어지지 않았습니까? 그 큰 대기업이 없어지리라고 생각을 했습니까? 진짜 공룡 같은 기업인데 저는 진짜 그리고 특히 은행이 무너진 것 자체가 굉장히 충격이었죠. 예, 지금 막 정리된 데 많잖아요. 조흥은행 뭐 이런 거 들어보셨습니까? 동남은행 뭐 갑자기 다 생각이 안 나네요. 뭐 이름 바뀐 것도 있고. 예. 그것들 은행원이 그때는 뭐 철밥통이었잖아요. 예. 거의 공무원급이었잖아요. 다 거의 그리고 그전 사람들은 거의 철밥통이었어요. 그러니까 공무원이 따로 없었습니다. 거의 뭐 정리해고 없었으니까 거의 자르지를 못했죠. 보면은 이게 globalization 된 거지 않습니까? 전 세계가 완전히 통합되게 이렇게 하려고.
결국은 이제 이때 민주노총이 총파업하고 했었죠. 뭐 총파업 잘했다고 생각해요. 지금이야 노조는 진짜 나쁜 인간들이지만 이때 당시에는 잘했죠, 진짜. 예. 지금은 기업 해치는 인간들이지만, 예. 참 이게 지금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문재인도 김영삼은 모르게 당했고 저는 문재인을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결국은 기업을 완전히 옥지게 하고 망하게 하려고, 물론 이제 그 공정3법, 지네들이 막 공정삼법이 조금 이렇게 조정돼서 통과가 생겼어요. 분명히 저는 그리고 참 근로자 산업재해 있잖아요. 막 떨어져 죽고 이거 KBS랑 방송되잖아요. 저는 그거에 대해서 되게 웃기게 생각하는데 결국은 그거 한번 터지면 어떻게 됩니까? 사업자가 구속되죠. 산재 일어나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주인이 없으면 뺏기죠. 만약에 삼성에서 한번 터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재용 구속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laughs> 삼성 공중분해에 대해서 뭐 엘리엇이나 이런 다국적 펀드나 이런 인간들이 싹 그걸 가져가게 되겠죠. 예. 저는 얘네들이 KBS에서 그 노동자 위하는 것처럼 뭐 누가 뭐 전태일여사도 얘기하고 뭐 누구야 갑자기 다 생각 안 나네요. 죄송합니다. 그분들 뭐 불쌍하신 분들이야. 지하철에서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저기 뭐 화력발전소에서 돌아가신 분도 있잖아요. 불쌍하게 참 청년들이 아 진짜 안타까운데 그 사람들 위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이 법을 강하게 만들어서 한국 기업을 뺏으려고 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IMF 때문에. IMF도 똑같지 않습니까? 한국 기업 다 뺏으려고 원래는 뭐 삼성이나 현대도 뺏으려고 했었겠죠. 근데 워낙 커가지고 못 뺏은 거고 뭐 이건희 회장이 잘했든 하여튼 뭐 삼성 자동차를 팔아가지고 결국 그때 좀 모면을 했었죠. 예. 현대는 어떻게 넘어갔는지 모르겠는데 현대는 워낙 그래도 좀 빠방한 기업이었고. 예. 근데 대우나 이런 것들은 진짜 대우는 워낙 폴란드 막 그 자동차 회사도 막 그 사들이고 엄청났었잖아요. 근데 부채 비율이 그 감당이 안 되니까 결국은 다 꺾인 거 아닙니까? 예. 지금 IMF 오려고 하고 있어요. 저는 1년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올해가 2020년이니까 IMF에 준한 사태가 2021년에 온다. 경제 자체가 공황이고 폭망이다. 그래서 저는 대공황 정도, 1917년도 대공황 정도에 맞는 그런 것들이 온다고 생각해요. 경제공황이. 그러니까 이제 뭘 이제 새롭게 하면 안 돼. 수축사회가 되기도 했지만 여러 가지 그런 흐름들이 그냥 그러니까 사유재산이 거의 없을 거야. 아마 이제 배급제 사회로 가고 이제 쿠폰이나 받고 이제 지역화폐를 받아가지고 사는 사람이 제가 보기에는 한 90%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피라미드처럼, 예. 그렇게 이제 만들어 내려고 하고 있죠. 여러분 역사 속에서 교훈을 받아야 돼요. 이건 뭐 제가 그 당시 민주자유당 김영삼 정부 이 새누리당 이 자식들을 일파를 옹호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신한국당이죠. 워낙 이 자식들이 이름을 많이 바꾸니까 그렇죠. 신한국당이었죠.
진짜 안타깝습니다. 이게. 예? 또 이 여당만 되면은 하여튼 우리나라는 진짜 뻘짓을 잘해가지고 진짜 그게 걱정이에요. 진짜 좀 압도적으로 이게 표만 하면 우리나라는 진짜 딱 반반 줘야 돼요. 진짜. 아니면은 막 그 군소 정당이 한 100여 개 있어가지고 이런 짓 못하게 이렇게 하든지 그렇게 이거 180석 딱 줘버리니까 이런 짓 하고 다니지 않습니까? 진짜 문민정부랑 똑같은 짓 하고 있잖아요. 문재인 정부가. 예? 노동관계 패러다임을 뭘 바꿉니까? 예? 황당하죠 진짜. 김영삼은 그것도 몰랐잖아요. 세계화를 하면 우리나라가 먹잇감이 손쉬운, 한국이 손쉬운 사냥감이 되고 먹잇감이 우리나라 손발이 묶이기 때문에 그게 될 거란 건 이해를 못했잖아요. 그리고 경제에 대한 그게 완전히 무지하잖아요. 문재인도 경제에 대해서 완전히 무식쟁이 아닙니까? 변호사라고 하지만. 물론 김영삼보다는 저는 머리는 좋다고 생각하는데 최근에 치매로가 왔는지 하여튼 이상한 짓을 많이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청와대에 숨어가지고 음모나 꾸미고 있고 아무 일도 안 하고 있고 지금 그러죠. 물론 이제 아무 일도 안 하는 게 사실 좋긴 하지만 음모를 꾸미고 있죠. 몰래 모락모락 연기를 피우고 있죠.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